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시선입니다. 시선. 여러분, 예술가 중에 잘 알고 있는 예술가의 이름 하면 떠올리는 대표적인 사람 두 사람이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이지요. 성 바티칸 베드로 성당 안에 미켈란젤로의 유명한 대리석 조각인 피에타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피에타라는 작품을 바라보면 높이가 이 미터에 달하는데 이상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그의 죽음을 슬퍼하는 마리아의 상에 대한 그 작품인데, 마리아는 더 크게 작품에 해석되어져 있고 예수님의 모습이 작고 가냘프게 해석되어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이 작품을 완성했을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혹평했습니다. 이것은 예수에 대한 모독이다. 어찌 하나님의 아들보다 마리아를 더 크게 표현할 수 있겠는가? 이런 사람들의 혹평에 대해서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조각은 신에게 바치는 것이니 감히 인간의 시선으로 평가하지 말라. 사람의 시선으로 평가할 수 있는 작품이 아니라는 거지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시선이면 어디서 바라볼 것인가? 사람 앞, 이 조각상 앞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조각상을 하나님의 시선, 저 하늘에서 바라보는 시선으로 바라보니까 그 삼각구도 안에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 아래 눕혀진 예수님의 모습만이 그 구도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지요. 힘없이 축 늘어져 있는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하늘의 시선으로 바라보았을 때에야 이 작품의 진가가 드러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사람의 시선으로 모든 것이 황량해 보이고 모든 것이 비뚤어졌을 때에 우리는 하늘의 시선으로 옮겨져야 비로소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저 아브라함이 고난이라는 시험의 순간에 처했을 때 그의 마음과 시선은 이삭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읽어내는 우리의 마음과 시선도 이삭을 향해 있지요. 그리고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언제 칼로 그 아들을 죽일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께 바쳐내어 있을까, 거기에 집중되어 있을 때에 하늘의 하나님의 시선에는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자 하는 순간에 바라볼 수 있도록 바로 금발치에 이 이삭을 대신한 제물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시선에 닿을 때야 비로소 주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또 비슷하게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한 작품이 있습니다. 수태고지라는 작품이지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네가 아이를 가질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작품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을 보면 마리아의 모습이 또 이상합니다. 우리가 구도상 가까운 쪽이 크게 보이고 먼 것이 작게 보이는 것이, 작게 보이게 그리는 것이 정상인데, 이 마리아의 가까운 왼손이 더욱더 작고 저 멀리에 있는 오른손이 크고 강하게 보이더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인체의 비율과 해부학으로도 유명한 사람입니다. 정확한 인체의 비율을 연구하고 해석한 이 사람이 실수했던 것일까요? 아니라는 것이지요. 원래 이 작품은 피렌체 남쪽 언덕에 있는 상바르토 성당 그 예배 자리 오른쪽 측면에 걸려있던 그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작품을 온전히 바라보려면 어디에서 바라볼 때 작품을 온전히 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예배의 자리, 작품의 오른쪽 편에서 이 작품을 바라볼 때에 가장 아름답고 정상적이고 비율이 완벽한 그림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 두 가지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때로는 잘못된 인생의 위치에서 잘못된 시선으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자 하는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이 나의 삶의 자리를 어디에 인도해 놓으시고 나의 시선을 어디에 놓으실 때에 내가 그 은혜를 발견할 수 있겠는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 미가서 칠 장, 미가서는 칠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삼 장까지가 환난과 핍박에 대한 내용이고 사 장부터 하나님이 이 땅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희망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고, 오늘 오 장에서도 절망 가운데 우리가 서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나심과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모든 것을 무너뜨릴 것을 예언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시선을 소망과 희망 가운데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살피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에 있을 때 우리의 시선이 어느 곳에 닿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겠는가, 은혜와 기도의 제목을 함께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선을 신실한 약속으로 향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으로 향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지요. 오늘 말씀을 읽는 가운데 익숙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절이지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우리가 성탄절마다 묵상하는 말씀 가운데 드러나는 이 말씀 구절이지요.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현실의 상황은 일 절입니다. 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이스라엘의 재판자가 누구입니까? 이 땅의 왕이라는 거지요. 우리가 아무리 군대를 모으고 사람들을 모아서 이겨보려고 애워 애써 노력하는 순간에 있을지라도 지금의 상황은 저 적군들이 찾아와서 우리의 가장 큰 왕의 뺨을 후려치는 수치와 모멸의 순간 가운데 오늘 우리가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메시아, 희망과 소망으로 하나님이 옮겨가고 있는 것이지요. 주님이 태어나실 곳이 어디인가? 베들레헴 에브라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베들레헴을 기억하지만 이 베들레헴의 수, 수식어가 에브라다라는 말입니다. 풍성한 땅, 그리고 떡집, 풍성하여서 곡식이 가득하여서 우리가 먹을 것이 가득했던 이 땅에 사람들이 기억하는 역사는 무엇이냐면 지난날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었던 땅, 슬픔의 땅, 아픔의 땅으로 기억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슬픔과 아픔의 땅을 무엇으로? 기쁨과 성탄의 축일로 바꾸어 가실 것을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고백될 때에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지요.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니. 이 시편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바꾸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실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이 언제부터인가요? 태초부터 지금까지라는 것입니다. 그의 근본은 상고에 있고 영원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이 약속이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고난의 현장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를 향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약속이 먼저 우리의 시선을 슬픔에서 기쁨으로 바꾸시고, 두 번째는 그 마음의 시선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 위한 약속 가운데 우리가 서 있음을 우리의 마음의 시선을 옮기는 것이지요. 그 약속이 이 말씀을 읽어나가다 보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하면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언약했던 그 약속의 말씀, 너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도 말씀 가운데 이루어 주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믿음 가운데 세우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을 읽어나갈 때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그 약속이 태초부터 지금까지 흘러오고 있음을 선언하시는 겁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누구입니까? 이 땅의 하나님이 저 미가서 오 장에서부터 말씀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의 시선을 바꾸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서 목숨을 버리거니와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고 이 약속을 지키는 모든 나의 삶의 마음의 태도는 내 목숨을 걸고 죽기까지 너희를 사랑하고 이 약속을 지킴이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흐르고 있으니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저 상고에서 영원전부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성취되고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 발을 딛고 있는 상황, 일 장 일 절의 상황이지요. 그런데 이 일 장 일 절의 상황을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성탄의 기쁨으로 바꾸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선언이라신, 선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을 바꾸어서 은혜로 바꾸고 기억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광림의 창립 육십구 주년이지요. 지난날의 인생을 여러분들의 광림의 역사를 돌아보시면 힘들었던 일도 많고 슬픔의 시간도 많고 역경을 견디기 위해서 몸부림쳐 왔던 순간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을 만나면서 광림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물어보면 슬픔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신 은혜의 역사만을 하나님이 기억하게 하셨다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고백 가운데도 드러나는 것이지요. 모든 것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슬픔의 지난 시간들을 기쁨으로 바꾸어 저장하고 기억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기억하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때로는 우리 지난날의 시간들을 되돌리고 싶은 순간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순간들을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기억들을 좋은 기억으로 바꾸어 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세리 마태, 세상 사람들의 조롱받던 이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기억되게 하셨고, 일자무식이 어부로 베드로가 교회의 반석으로 하나님은 기억되게 하셨고, 구덩이에 빠진 인생을 애굽의 총리와 이스라엘을 구원한 한 인생으로 기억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지금까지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기억들을 새롭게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두 발이 어디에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바라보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지요. 하늘을 바라보며 상고의 영원에까지 이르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그 약속이 절망 가운데 있을 우리의 삶을 새롭게 바꾸시고 새롭게 기억하게 하시는 은혜가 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슬픔에서 기쁨으로 바꾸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 마음에 새기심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시선은 여전히 나를 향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여전히 나를 향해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사이의 역사적인 간극의 시간은 칠백 년입니다. 말라기에서부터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이 기록되기까지 걸린 시간도 신구약 암흑의 시기 사백 년의 시간이라는 시간이 그 안에 담겨져 있지요. 예수님, 메시아, 구원의 소망, 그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기까지 걸린 실제의 시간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그들을 붙여주시겠고 얘기합니다. 여인의 잉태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인내함과 기다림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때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까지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고 인내의 시간이 필요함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이를 낳을 때까지 열 달 동안 여인들이 얼마나 불편하고 힘든가요? 그 배부르고 무거운 배를 가지고 거닐 때마다 힘든 경험을 남자들은 알지 못하는데 언젠가 한 프로그램에서 남자들이 실제 무게를 배에 껴안고 그 생활을 하는데 보통 힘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그 힘듦이 시간이 지나면 지난날 고역과 힘듦의 역사로 기억되는 게 아니라 아이의 탄생으로 인하여서 그 시간들이 기쁨으로 바뀌게 됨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새겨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 기다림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희망과 소망을 바라볼 때에 작은 곳 이 에브라다 베들레헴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것이라는 축복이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희망이라는 두 글자 중에 희라는 한자어를 살펴보면 드물 희라는 말이 쓰여 있습니다. 희망 그 자체가 바랄 수 없는 중에 소망과 은혜와 기쁨을 바랄 수 없는 작은 소망 가운데 바라보는 것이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을 너희가 가질지라도 이 산더러 옮길 수 있는 그 이적과 기적을 소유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희망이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베들레헴 빵집, 에브라다의 풍성한 열매를 이뤄가는 작은 곳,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 큰 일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베들레헴으로부터 시작하게 하신 것처럼 오늘 바라볼 수 없는 중에 바라볼 수 바라보고자 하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워주시는 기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랄 수 없는 중에 우리가 무엇을 바랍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십자가의 아버지 어리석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 가운데 기대어 가기 때문이지요.
바울은 그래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하나님의 가장 어리석은 사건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 그 어리석음이, 그 연약함이 우리에게 강함이 되었고 우리에게 희망이 되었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었고 사망의 권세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신 가장 큰 은혜의 기쁨이요, 오늘도 우리가 이곳에서 나와서 예배드리는 가장 핵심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기대어 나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의 삶의 자리가 지금 어디 있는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목축하고 이끌어 오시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그 현실의 모습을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 끝까지 이르리라 말씀하십니다. 땅 끝까지. 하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에 기대하셔서 이 땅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그 위엄과 은혜가 어디까지? 땅 끝까지. 이 땅 끝이라는 것은 세상의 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인생들을 땅 끝이라 말하는 것이지요. 얼마 전에 우리 전도사님들이 나가서 다시금 복음을 전하고 저 노방전도하는 중에 학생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자기도 광림교회에 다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왜 안 나오냐 그랬더니 부모님이 쉬고 계신데요. 믿음을 쉬고 있다는 겁니다. 마음이 멀어져 가고 삶이 멀어져 가고 하나님으로부터 땅끝 가운데 있는 인생이 여전히 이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그 마음과 시선이 땅끝을 향하여 있고 그 땅끝이 하나님께 돌이킬 때까지 주님은 쉬지 아니하시고 다스리고 그들을 보살펴 주시는 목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는 그 순간이 땅끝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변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이 땅끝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내 마음을 돌아보고 내가 돌아와야 합니다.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연약한 어리석음, 그 십자가로 우리에게 우리가 돌아올 때에 비로소 작은 희망의 꽃이 거기서부터 피어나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소망을 둘 수 있는 것, 내가 땅끝이라도 하나님의 시선이 나를 향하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이 처한 전쟁과 같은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웅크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로부터 내려는 이슬과 같이 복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우리 이 믿음의 결단을 이루어갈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갈 때에 우리가 세상에서 당당하게 사자와 같이 저 다니엘이 사자의 굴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선포한 것처럼 홀로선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패배가 결정된 것 같은 상황에 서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 작은 실낱 같은 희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능력을 붙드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전히 나를 향한다는 하나님의 시선의 확신이 나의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이 오늘 나를 다시 일으킬 하나님의 구원의 근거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구원의 기쁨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헛된 곳에 머물러 있는 우리의 시선을 옮겨야 합니다. 헛된 곳에 머물러 있는 우리의 시선을 옮겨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미가서 오 장 십 절부터 십오 절에 하나님이 멸하시는 것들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이 온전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낡은 것들이 무너져야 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전에 무너져야 할 것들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십 절에 보니까 군마와 병거가 있고요. 십일 절에는 성읍과 견고한 성, 십이 절에는 복술과 점쟁이, 그리고 십삼 절에 새긴 우상과 주상들, 십사 절에는 아사라, 아세라 목상과 성읍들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선이 머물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거지요. 군마와 병거를 의지하고, 그런데 군마와 병거도 무너집니다. 애굽의 군대 그들의 힘의 상질이 바로 말과 병거이고 철병거이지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단번에 무너집니다. 성읍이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무너지는 것이지요. 복술과 점쟁이가 보이지 않는 미래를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끔 예비하게 해줄 것이다. 그런데 그 미래가 다가오지 않습니다. 내게 새긴 우상과 아로 새겨나간 모든 돌로 만들어진 것들이 나를 보호하고 지켜줄 것이라 여기면서 심지어 몰록신에게 산 아이의 생명을 바치기까지 했던 어리석음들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들을 사랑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소모하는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는 시절이 이 시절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지요. 지금의 세상이 한 생명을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헛된 것에 돈을 추구하고 명예와 이익을 추구하고 나가니까 한 인생이 공사장, 공장의 한 틀에 끼어서 죽음으로 이슬같이 사라져갈 때에 저들은 여전히 그 공장을 돌리면서 이익을 추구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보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먼저는 이 헛된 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무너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다 여기고 있는데 우리는 어떠한지요?
나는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내가 확신으로 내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선이 하늘을 향하지 못하고 그 시선이 하나님의 언약을 향하지 못하고 그 시선이 구원의 십자가를 바라보지 못하게 내 마음과 시선을 빼앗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라고 하나님이 지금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안전보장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늘 평안하고 형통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저 태고적부터 지금까지 영원히 존재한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확실하지 않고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 가운데 설 수 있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방주를 완성하여 구원에 이르렀고, 아브라함은 장래 유업을 받을 땅에 나아갈 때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지만 믿음의 백성들이 땅의 유업을 받는 축복에 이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불확실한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과 인생의 걸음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서게 될 것이고, 우리는 주님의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언젠가 한 영화에서 소년과 소녀의 대화가 저의 마음속에 깊숙하게 기억되어져 있습니다. 전쟁으로 무너진 한 마을에서 이 소년이 소녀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두려워. 이제 더 이상 지난날 아름다웠던 내 고향 땅을 기억하지 못할 것 같아. 왜 그렇습니까? 전쟁으로 무너진 이 황폐한 땅을 바라보니까 더 이상 아름다웠던 지난날 고향 땅의 모습이 기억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이게 두렵다는 겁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이 아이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고향 땅은 저 성들로, 저 아름다운 건물들로 기억되는 땅이 아니라 이 고향 땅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것은 노을과 성약이 가장 아름다운 땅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 땅을 기억할 때에 노을과 석양이 가장 아름다운 도시로 기억하라고 할아버지가 얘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순간 일그렀던 이 소년과 소녀의 마음의 표정이 밝아지는 거예요. 아, 그렇지. 우리 고향은 석양과 노을이 가장 아름다운 도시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두렵지 않은 겁니다. 더 이상 황폐해짐으로 인하여서 고향을 땅의 모습이 사라져가더라도 이 마음속에 새겨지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모습, 저 아름다운 노을과 석양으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게 되니까 그제서야 비로소 이 소년과 소녀가 웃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시간이 변하고 또 무너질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무너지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일어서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영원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 그 언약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광림의 역사 육십구 주년 오늘 창립기념주일을 맞이하면서 광림의 제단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무너지지 않고 나올 수 있었던 것, 우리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의 말씀, 영원한 것을 사모하고 기억하며 지금까지 달려나왔기에 오늘 우리 광림의 제단이 또 여러분들의 믿음의 걸음이 든든하게 서게 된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제 성전문을 나가면서 세상 것에 의지하고 나의 마음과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과 언약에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두고 하나님이 내게 부어주실 축복을 바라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의 두 발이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환난 중에 있을지라도 슬픔 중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시선을 들어 하늘을 바라볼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슬픔의 시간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신 기쁨과 은혜의 시간으로 새롭게 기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더디 오더라도 가장 선한 방법으로 가장 선한 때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음을 의심치 않게 하시고 사자와 같이 믿음의 담대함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소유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거짓되어 무너질 것에서 시선을 옮겨 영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언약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묶어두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소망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승리의 걸음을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 마음이, 그 시선이 땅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향하고 있는 것인 줄 믿사오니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새롭게 되는 기쁨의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와 걸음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